보내주신 자료 문화체육관광부의 한국인의 의식 가치관 조사. 아, 이걸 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많더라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를 바탕으로 거의 30년 만에 한국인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 속뜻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이거였어요. 1996년에 조사가 시작된 이래 처음으로 우리가 바라는 국가의 모습 1위가 바뀌었다는 점. 경제대국에서 성숙한 민주주의 국가로요. 이게 그냥 순위만 바뀐 게 아닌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정말 뭐랄까 극적인 변화거든요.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를 원한다는 응답이 32.7%, 그리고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가 29.1%로 순위가 딱 뒤집혔습니다.
아, 차이가 꽤 나네요.
네, 지난 30년간 경제 성장은 거의 절대적인 목표였잖아요. 그게 2위로 내려왔다는 건 한국 사회의 꿈 자체가 재정의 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이제 많은 분들이 단순히 돈을 더 버는 것보다 공정한 규칙 속에서 살고 싶다는 열망을 더 크게 표현하기 시작한 겁니다.
와, 꿈의 재정이라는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하긴 최근 몇 년간 사회적으로 큰 사건들을 겪으면서 이런 절차적 공정성이나 투명성이 우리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피부로 느낀 결과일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이런 성숙한 사회에 대한 갈망이 다른 데이터에서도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자료를 보면서 정말 놀랐던 부분은 바로 정년 연장에 대한 압도적인 찬성률이었습니다. 무려 74.2%라니. 세대 갈등이 있을 법한 주제인데 이렇게까지 의견이 모인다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수치가 바로 이 변화의 핵심을 보여주는 데이터 중 하나입니다. 언뜻 보면 이게 세대 간의 일자리를 두고 다툴 문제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요. 초고령 사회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개인의 생존보다는 사회 전체의 안정을 택한 거죠.
아, 그러니까 내 문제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나중에 나도 혜택을 볼 수 있다 이런 계산을 넘어서서 우리 사회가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일종의 사회적 합의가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개인의 삶을 넘어 공동체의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아주 성숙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이나 정년 연장에 대한 합의 모두 결국 더 안정되고 성숙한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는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는 거네요. 그런데 이 모든 변화의 밑바탕에는 또 다른 중요한 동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K컬처로 대표되는 엄청난 문화적 자부심인데요. 이것도 수치가 역대 최고라고요.
네, 한국 대중문화가 우수하다는 응답이 92.5%에 달했습니다. 이건 사실상 거의 모든 국민이 동의하는 수준이죠.
92.5%.
대단하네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과거 우리가 잘 살아보세를 외치며 경제성장에 매달렸던 시대의 동력이 결핍이었다면 지금의 변화를 이끄는 동력은 바로 이 자신감이기 때문입니다.
아, 결핍에서 자신감으로의 전환이군요.
그렇죠. 경제성장을 통해 얻은 물질적 기반 위에 이제는 세계가 인정하는 문화를 가졌다는 자부심이 더해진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제는 양적인 성장을 넘어 질적인 성숙으로 나아갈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사회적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거죠.
와, 그렇게 연결되는 거군요. 경제적 성공이 토대를 만들었고 문화적 자부심이 그 위에서 더 나은 사회를 요구할 수 있는 자신감을 준 셈이네요. 자, 그럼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 우리가 발견한 것들을 정리해 볼까요? 한국 사회는 이제 물질적 풍요를 넘어 민주주의의 성숙이라는 질적 성장을 목표로 삼기 시작했고 고령화 같은 거대한 도전에 맞서 세대 갈등보다 사회적 안정을 우선하는 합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근원에는 강력한 문화적 자부심이 자리하고 있고요.
네, 아주 정확한 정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볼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어떤 질문이죠?
이처럼 성숙한 민주주의를 향한 열망과 세계 최고 수준의 문화적 자부심이 만났을 때 앞으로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어떤 나라로 보이고 싶어 할까요? 경제 강국, 문화 강국을 넘어 어쩌면 세계의 새로운 형태의 성숙한 국가 모델을 제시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 지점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더 흥미롭게 다가올 겁니다.